올겨울 비타민을 책임질 감귤의 효능입니다. 귤에 열을 가하면 더 달게 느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다는 말은 귤에는 통하지 않습니다. 귤에 포함된 세 가지 발암 억제 성분이 있는데 귤의 오렌지색을 나타내는 베타 크립토키산틴은 카로티노이드계 일종인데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암을 억제시킵니다. 또 오프라텐은 발암물질을 해독하고 배설을 촉진시켜서 암이 생기지 않게 막아주죠. 세 번째 노빌레틴은 감귤류에만 들어있는 성분인데 암을 억제시켜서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효능 골다공증입니다. 귤에 함유된 베타크립토잔틴은 100g당 3.22mg 들어있는데 오렌지보다는 46배, 레몬보다는 161배 많습니다. 귤 속의 베타크립토잔틴을 꾸준히 먹으면 안 먹는 사람보다 골밀도가 2배 정도 높아져서 관절염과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귤에 들어있는 비타민 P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요. 비타민 P의 한 종류인 헤스페리딘 성분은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동맥경화와 고혈압 등 심혈관 질환까지 도움을 주기 때문에 겨울철 뇌졸중 같은 혈관 질환에 좋습니다. 특히 비타민 P는 감귤의 껍질에 더 풍부한데 헤스페리딘의 경우도 알맹이보다는 껍질에 2배에서 5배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고지혈증을 관리하는데도 감귤 좋습니다. 움직이기 싫어지는 겨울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기 쉬운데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플라본이 풍부하기 때문이죠. 탄게레틴과 노빌레틴 같은 슈퍼플라본이 간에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합성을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귤이 감기 예방에 좋다는 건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귤 껍질의 노란색 색소인 베타카로틴이 기관지 점막을 보호해서 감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 귤 한 개에는 비타민C가 포함되어 있고 피부 점막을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죠. 기미와 주근깨를 없애고 미백 효과에도 좋습니다. 비타민 역시 감귤 껍질에 풍부합니다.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농촌진흥청과 제주대가 공동 진행한 동물 실험 결과 감귤 추출물을 투여한 쥐의 사물인지 능력과 공간인지 능력이 각각 50%에서 28% 증가해서 학습과 기억력 개선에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변비를 예방하는데요. 귤의 하얀 속껍질은 식이섬유인 펙틴이 많아서 대장 운동을 일으키고 변비에 효과적입니다. 혹시 귤을 구워 먹어본 적 있으세요? 귤에 열을 가하면 더 달게 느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감귤의 단맛은 체온과 비슷한 온도에서 더 강하게 느껴지는데 제주도에서는 그래서 귤을 수확할 때 장작불에 고구마와 함께 구워 먹기도 한답니다. 귤은 열을 가해도 다양한 영양소가 살아있기 때문에 구워서든 익혀서든 여러 용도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다는 말은 귤에는 통하지 않습니다. 울퉁불퉁하고 흠집이 군데군데 있는 것이 오히려 싱싱하고 좋은 귤일 수 있거든요. 귤은 후숙 과정을 거치는 과일이라 껍질이 지나치게 반질반질하면 에틸렌으로 강제로 익힌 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틸렌 가스는 과일의 숙성을 촉진하는 촉매제죠. 귤을 만졌을 때 껍질이 오돌토돌하고 꼭지가 푸르게 더 있으면 신선하고 맛있는 귤입니다. 귤은 상자채 많이 구입을 하잖아요. 보관을 신경 쓰셔야 합니다. 세척할 때 수분이 남지 않도록 물기를 잘 닦은 뒤에 신문지나 키친타올을 깔고 보관해야 하는데 꼭지가 아래로 향하고 최대한 서로 닿지 않게 보관을 하면 무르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 귤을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는 소금물에 씻어서 물기를 말리면 보름 정도는 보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보관이 잘못돼서 귤에 곰팡이가 생겼다면 통째로 버리셔야 합니다. 아깝다고 그 부분만 떼어내고 드시면 안 됩니다. 귤의 곰팡이가 두드러기나 발진 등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곰팡이 핀 귤과 같이 섞여 있던 다른 귤들은 곰팡이 포자가 남아있지 않도록 잘 골라낸 후에 깨끗이 세척해서 역시 물기를 닦아 보관하셔야 합니다. 귤 다이어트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귤의 칼로리는 100g당 39kcal로 한 4개 정도 먹으면 밥 한 공기를 넘어갑니다. 또 당분이 높은 편이라서 하루에 2개나 3개 정도가 바람직하죠. 만약 당뇨가 있다면 하루에 1개 정도 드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항암 효과가 있는 암 억제 식품이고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고지혈증 관리도 돕습니다. 감기를 예방하고 기억력도 향상시켜줍니다. 귤은 반질반질 예쁜 것보다 울퉁불퉁 흠집 있는 게 오히려 맛있고 또 곰팡이가 생겼으면 통째로 버려야 합니다. 올겨울에도 비타민을 챙겨줄 감귤 잘 활용하셔서 건강 컨디션 유지하시는 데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는 만큼 더 건강해지는 한약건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